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내렸다. 사람의 아들아, 암몬인들에게 얼굴을 돌리고 그들을 거슬러 예언하여라. 암몬인들에게 말하여라. 주 하느님의 말을 들어라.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. 너는 나의 성소가 더럽혀졌을 때에 아하 하고 소리 지르고 이스라엘 땅이 황폐해졌을 때에도 이스라엘 집안이 유배를 떠날 때에도 그러하였다. 그러므로 나 이제 너를 동방인들에게 소유로 넘겨주겠다. 그들은 네 땅에 촌락을 세워 거처를 마련하고는 너의 열매를 먹고 너의 우유를 마실 것이다. 나는 또 랍바를 낙타 농장으로 암몬의 성읍들을 양우리로 만들어 버리겠다. 그제야 너희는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. 정녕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. 너는 이스라엘 땅을 두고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악의에 가득 찬 마음으로 기뻐하였다. 그러므로 나 이제 너에게 손을 뻗어 너를 민족들의 약탈품으로 내놓겠다. 너를 민족들에게서 잘라버리고 나라들 가운데에서 멸망시켜 너를 전멸시켜 버리겠다. 그제야 너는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. 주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. 모압과 세이르는 보아라, 유다 집안도 다른 모든 민족들과 다르지 않다고 말하였다. 그러므로 나 이제 모압의 옆쪽을, 그 국경에 있는 성읍들, 곧 그 나라의 자랑인 벳 여시못, 바알 므온, 키르야타임부터 열어 젖히겠다. 나는 모압을 암몬인들과 함께 동방인들에게 소유로 넘겨주겠다. 암몬인들이 민족들 사이에서 더 이상 기억되지 않게 하겠다. 이렇게 내가 모압에게 벌을 내리면 그제야 그들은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. 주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. 에돔은 복수심을 품고 유다 집안에게 보복하였다. 그들에게 복수하여 큰 죄를 지었다. 그러므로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. 나는 에돔에게 손을 뻗어 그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잘라내어 폐허로 만들어 버리겠다. 테만에서 드단까지 사람들이 칼에 맞아 쓰러질 것이다. 내 백성 이스라엘의 손으로 에돔에게 원수를 갚겠다. 내 분노와 내 화에 따라 에돔에게 보복하겠다. 그러면 그들이 나의 복수를 알게 될 것이다. 주 하느님의 말이다. 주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. 필리스티아인들은 복수심에 차서 보복하였다. 옛날부터 품어온 적개심으로 다 파괴해 버리려고 악의에 가득 찬 마음으로 복수를 자행하였다. 그러므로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. 나 이제 필리스티아인들에게 손을 뻗어 이 크렛인들을 잘라버리고 바닷가에 살아남은 자들도 멸망시키겠다. 내가 이렇게 그들에게 분노의 징벌을 내려 크게 복수하겠다.
내가 그들에게 복수하면 그제야 그들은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.